Go! 이제 go! 출발! 선 넘지 말고, go! 선 넘지 마. 팔 앞뒤로. 잠깐만, 허리 약간 당겨줘. 먼저 나가지 마. 팔 흔들고. 먼저 나가지 마. 팔 더 흔들고. 12번째. 21. 자, 75개 이상 하면은 2세트만 하고 끝난다. 진영이 스톱. 26. 그렇지. 지우 스톱. 팔 흔들어주고. 팔 흔들어줘봐. 손 완전히 넘어가라. 자, 팔을 흔들어줘. 팔, 팔, 팔. 승호 스톱. 승호 스톱. 속도 더 붙여라. 팔 흔들고 좀 빨라진다. 43.
대기 스톱. 팔 흔들고. 경고, 경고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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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뛰어봐. 응. 자, 하나 넘어, 바로, 바로 넘어가봐. 바로, 바로 붙어봐. 그렇지. 종윤이 경고. 호준이 경고. 호준이 스톱. 팔 흔들고. 자, 스톱. 그렇지. 팔 더 흔들어주고. 우열아, 팔이 너무 작아. 팔 더 흔들어. 탄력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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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력으로 뛰어줘. 계속 가. 팔 더 흔들고. 75개 만점이다. 야, 끝까지 가, 끝까지. 지우, 끝까지 가봐. 하소마, 탄력으로 가, 탄력. 팔 더 흔들고. 66. 다 해간다. 그렇지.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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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조금 더 들어가고, 들어가고. 우열이 좀 더 들어가야 돼. 우열이 좀 더 들어가야 돼. 경고 하나. 제. 4개, 4개. 야, 다 경고. 끝까지 가봐, 끝까지 가봐. 끝까지 가봐, 끝까지 가봐. 자, 스톱. 고. 바로 흔들어주고.
팔 흔들어주고. 여덟 번째. 태수야. 준성아, 좀 늦다. 13, 18번째. 19번째. 준성아, 스타트가 중요하다. 스타트가 느리면 안 돼. 팔 흔들어주고. 4단계면 빨라진다. 팔도 흔들고. 24. 그렇지. 준성아, 스타트가 중요하다 했다. 팔도 흔들고. 소리 듣고 나가고 집에 가. 32.
33,
상이 좋아. 팔 흔들어주고. 준성아, 제일 위험하다.
35, 36, 37,
팔 흔들어주고. 윤태야, 끝까지 지나가야지. 파란선 넘어가봐.
39,
팔 흔들어주고. 다시.
45, 46,
위험하다, 위험하다. 팔 흔들어주고. 48번 스톱. 48번 스톱. 팔 더 흔들어주고.
46,
정확하게 태수, 윤태 정확하게 들어가, 정확하게. 윤우도 끝까지. 윤우 스톱. 팔 흔들고.
49번,
지백이 경고. 지백 스톱. 지백 스톱.
52,
끝까지 가, 끝까지.
50,
자, 스톱, 스톱. 더 흔들어주고. 자, 계속 가봐, 계속 가봐. 더. 75개 한번 넘어가 보자. 더. 더.
56,
출발. 57 이제 다 해간다. 팔 흔들어주고. 상희야, 제일 멋지다, 야. 좋아, 좋아, 좋아.
60,
60, 15개 남았어. 자, 경고. 30번 경고.
62,
팔 더 흔들어주고. 옳지, 옳지, 옳지. 더. 팔 흔들어주고, 팔 흔들어주고. 아, 상희 테스트 좋아. 더. 옳지. 아, 상희 많이 좋아졌더만 체력도 좋아졌다, 야. 더. 팔 흔들고. 더.
자, 다 했다, 다 했다. 7개만 하면 다 했다. 정신 집중. Go. 좋아, 좋아. 태수 좋아. 상희도 좋아. 더 밀고. 상희야, 몸 흔들리면 안 돼. Go. 상희야, 한 발만 더 뛰어, 한 발만. 좋아, 좋아. 72, 3개 남았어, 3개. 그렇지. 됐어. 한 번 더 뛰어, 한 번 더 뛰어. 경고 하나. 상희야, 경고 하나. Nice. 에이. 태수 좋아. Go. 76. 오, nice. Go. 오, very good. 네. Go. 오, nice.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태수 멋지다, 야. Go. 괜찮아, 괜찮아. 80. 오, 야, 니 태수 한 번만 합시다, 코치님. 더.